아, 내가 뭐 굳이 찾아달라는 건 아닌데. 아, 이게 지금 그 게임이 이게 약간 그 플래시 게임들이 이제 곧 다 없어지잖아요.
방송천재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시청자들은 기억할 것입니다.
<laughs> 아, 이게 그 예전에 이게 지금 플래시 게임이 다 없어지잖아. 그래서 이게 어디 한 군데 지금 서버로 다 옮겨졌어요. 그래서 이게 좀 오래 걸려요. <clears throat> 그래도 한 번 다운받아 놓으면은 다음부터 좀 빨리 할 수 있다. 그래도 뭐 게임을 뭐 할 수 있다는 걸로 그냥 만족하도록 하죠. 예, 오늘 50스테이지까지 한번 다 해볼까? 아, 저는 이런 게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자, 이 게임은 굉장히 간단하죠? 아, 뭐 이거 잠깐만요. 이거 제가 마우스가 아, 이거 채팅 제가 이게 살짝 강박이 있어가지고 아, 하지만 귀찮음이 강박을 이겼기 때문에 채팅창 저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야, 이거 기억나요 이제? 그거랑 좀 예, 살짝 좀 비슷하죠? 근데 저도 이거 옛날에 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 잠깐만. 아, 진짜 씨. 개귀찮네 이거. 오케이, 됐나? 아니야, 이게 아니야. 오케이, 됐어. 자, 이거 예전에 언투다이 있지? 아, 언투다이 재밌지? 아니, 이거 그냥 어떻게 이걸 보고서 씨발 어떻게 알았지? 이게 빨간색으로 돼 있으면은 여기에 닿아도 안 죽고 클릭을 해가지고 이렇게 바꾸면은 하얀색에 닿아도 이제 죽지 않는 그런 게임이죠. 뭐 대충 이게 그 이카루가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거랑 이제 좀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클릭을 해서 그냥 이렇게 색깔에 맞게 이렇게 지나가 주기만 하면 클리어를 할 수 있다. 굉장히 쉬운 게임이죠. 네, 여기서 열쇠만 먹어주고 여기서 진짜 쉽게 할 거면은 빨간색만 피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주면 됩니다. 혹시나 이거 좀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해보셔도 굉장히 재미가 있을 거예요. 이게 은근 되게 재밌어. <clears throat> 근데 이 게임 경험상 머리로 생각하면서 하면 안 돼요. 아, 아니 씨발 진짜 어떻게 알았지? 미친 거 아니야? 여기는 그냥 파란색으로 한 다음에 이거 빨간색 이렇게 따라가면은 안 죽겠죠? 그 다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빨간색으로 한 다음에 이제 파란색 따라가면 안 죽겠지. <clears throat> 요런 식으로 이제 그냥 깨끗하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죠. 아니면은 요거는 이제 파란색으로 하나 해놓고 요 파란색 지나갈 때 요렇게 스륵스륵 스륵스륵 이렇게 지나가주면 됩니다. 완전 쉽죠? 그 다음에 요거는 지나와가지고 또 파란색 해줬다가 요런 식으로. 근데 내가 솔직히 이거 예전에 해가지고 기억은 잘 안 나. <laughs> 근데 내가 이거 솔직히 고백하자면은 저 예전에 이거 공략할 때 연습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때 <clears throat> 내가 이거를 공략을 하고 있는데 아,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지나가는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지나가는 거고요, 막 그런 식으로 했잖아. 그거 사실 연습 좆도 안 하고 <laughs> 그냥 게임이 쉬워서 마치 안다는 듯이 그냥 다 그렇게 한 거였어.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실제로 그렇게 게임이 어렵진 않아요. 이거 막상 해보면 그냥 여기 내 눈앞에 보이는 색깔 있잖아. 그냥 이걸로만 그냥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그냥 여기서도 이렇게 바꿔주고 빨간색 오잖아. 아! 죽을 뻔했네. 따야. 오케이, 됐죠?
지금이요? 아니 뭐 지금도 쉽지. 개껌이죠. 빨간색 지나갈 때는 빨간색으로. 아, 그냥 요렇게만 해도 그냥 깨겠는데? 됐네요. 오, 빨간색. 그냥 눈으로 이제 보고 이렇게 반응을 해줘도 된다. 됐어. 잠깐. 파란색. 깼네? <laughs> 네, 색깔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게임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어요. 요거 이렇게 꼬였을 때 요때 가는 겁니다. 내가 저거까지는 기억해. 네, 색깔 두 개뿐이에요. 요거는 이제 여기 빨간색 요거랑 속도가 완전 똑같기 때문에 이거랑 요렇게 그냥 똑같이 가주기만 하면 됩니다. 빨간색으로 했다가 가다가 파란색으로 바꿔주고 빨간색으로 바꿔주고 요거는 요렇게 맞춰서 파란색으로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 야, 내가 한 색깔만 봐주면 된다 그랬다고요? 그랬단 말이야? 잠깐만. 아, 이거는 이제 빨간색만 따라가면 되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 여기서 내려갈 때는 그냥 뭐 알아서 깹시다. 별로 어렵진 않네요. 오랜만에 해도 게임이 별로 그렇게 막 어렵지는 않은데? 예전에 고작 이런 게임을 깨면서 졸라 깝쳤다니. 하얀색이 아니라 파란색이냐고요? 이거 흰색하고 파란색 섞여 있는 거 아닌가요? 아무리 봐도 그런 것 같은데. 아, 요거는 요때가 아닐 텐데. 하지만 지나갔다. <laughs> 원래 저 타이밍 아닌데. 아, 그냥 피지컬로 밉시다. 잠깐만, 이때 아닌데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저 죽는다고요. 살았어요. 원래 사나봐요. 그래서 이거는 빨간색으로 해주고, 잠깐, 잠깐. 오케이. 딴, 딴, 딴. 요렇게 하는 거구만. 이거는 빨간색으로 하고 그냥 뛰면 되겠죠? 그렇지. <laughs> 그냥 심심해서 하는 거지. 근데 난 이런 게임 되게 좋아해. 님들도 이거 한번 해봐요. 이거 불렛메이즈 치면 나오는데 이게 뭐라 그러지? 이런 내가 이 게임을 좋아하는 게 어렵지는 않은데 <clears throat> 집중하게 돼. 어렵지는 않은데 적당하게 집중하고 클리어를 했을 때 성취감이 있어. 한 스테이지 한 스테이지 깰 때마다 야, 깼다. 야, 깼다. 좀 이런 느낌이야. 이게 하다 보면 좀 그런 거 있어요. 이거 아래로 내려가야 되네요. 아이씨, 귀찮게, 이씨. 아이, 안 돼. 잠깐만, 이거는 좀 집중을 해야 되나요? 잠깐, 요로 와가지고, 오케이, 그렇지. 열쇠 먹고, 오우, 죽을 뻔했어. 오케이, 나이스. 이건 뭐지? 이건 이제 파란색이랑 이제 똑같이 가다가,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그렇지. 여기는 이제 무조건 빨리 돌고, 파란색은 이제 나랑 똑같이 돌고 있으니까, 파란색 한 번씩만 이제 중간에 피해주면 되는 거지. 잠깐, 이거 내가 여기 어떻게 지나갔니? 이거 왠지 빠르게 지나가줘야 될 것 같은데? 안 그러면 귀찮을 것 같아. 잠깐, 잠깐만요. 이거 뭐야, 이거. 그렇지. 나이스한데? 야, 이거 언제 지나가냐, 이거? 왠지 지금? 지금이 아니네요? 지금인가? 야! 어이, 씨부랄. 나 죽겠는데? 살았어. 쉽네.
잠깐만, 이거 파란색으로 해놓고. 아, 씨, 야, 잠깐만. 나 클릭했니? 오케이, 지금이죠? 지금이에요. 아니야, 죽었을 수도 있어. 쉣. 살짝 위험했잖아. <clears throat> 요거는 이렇게. 이게 대각선이 바로 안 지나가질 텐데? 지나가지네요? 예전에 저거 안 지나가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마지막 스테이지였나 그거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다가 밖으로 왔다가. 그래, 타이밍만 맞춰서 그냥 지나가주기만 하면 됩니다. 마우스 쓱. 여기까지 와갖고 죽으면 졸라 억울하겠죠? 화나서 땅을 내려칠 겁니다. 그렇지. 아니야, 막상 해도 쉬워요. 잠깐, 야, 오케이 피했누? 잠깐만요. 야, 이거 내가 여기 내가 어려웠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여기가. 오케이, 됐네요. 저렇게였네요. 여기에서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나와서 그 다음 파란색으로 요거였네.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다시 내려가줘야 되겠죠? 아! 아, 씨발! 아, 엑스플릿 채팅! 씨! 아! 채팅창! <laughs> 클릭 미스 났음. 방금 전에 채팅창 움직였죠? <laughs> 마우스가 밖으로 나와가지고. 아, 살짝 좀 억울하네. 아이, 다 깼는데. 야, 잠깐만. 저거 나올 때 좀 살짝 위험한데? 오케이. 이렇게 했다가 빨간색으로 해가지고, 오, 좀 기다려야 되는구나. 오케이, 지금이죠. 아! 아! 이제 위로 가면 되지. 오케이, 천천히 갑시다. 그냥 천천히. 자, 이제 아래로만 내려가면 되죠? 또 클릭 미스 나지 않게 조심해주고. 그렇지. 됐어. 이건 뭐냐? 이 X자로 크로스 됐을 때 가는 건가? 아, 지금 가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중간 쪽은 X자로 크로스 돼야 갈 것 같습니다. 왠지. 그렇지. 지금 빨리 가줘야 돼. 아, 좋았어. 이거 가면 죽을걸? 이거 꼬였을 때 가줘야 돼요. 지금이죠? 털었. 어? 아! 아, 다 깬 줄 알고 클릭했는데! 와우! 괜찮아요, 괜찮아요. 히읗. 야, 이거 그냥 바로 갈까? 아, 그냥 이렇게 해도 깨네. 쉽네. 초딩 때 고등수학 보는 느낌이라고요? 아니야, 이게 진짜 님들 이거 직접 해보면은 되게 재밌어요. 막상 해보면. 이게 그 게임이 보기에만 어렵지, 좀 그런 게임이야. 보기에만 어렵고 실제로는 쉬운 그런 게임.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예전에 저는 그 공략할 때 이런 게임들 되게 좋아해요. 보기에는 어려운데 막상 이제 하는 거는 쉬운. 저 좀 그런 게임 되게 좋아함. 잠깐만, 이거 이렇게 반대로 지나가줘야 되는 거죠? 아, 좀 무리를 너무 많이 하다가. 자, 이거는 이렇게 그냥 같이 돌면 되죠? 위험한 게 없기 때문에 그러면 됐어.
아니 근데 원래 야, 인터넷 방송에서 그 공략을 하기에 제일 좋은 게 실제로 하면 쉬운데 <clears throat> 보기에는 어려운 게임이 공략을 하기엔 당연히 제일 좋은 거 아니냐? 공략 연습을 하는 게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리는데요. 오우 씨. 야, 이거 왜 이렇게 위험해 이거. 아 씨부랄 탱탱불알. 개 빡치네. 뭐야. 뭐 하는 짓이야 지금. 헷갈렸어. 와가지고 빨간색만 조심해주고. 오케이. 탄탄. 아, 파란색만 조심한다고 생각해야 되겠다. 파란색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요거야, 요거야. 하, 새끼야. 안돼! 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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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게임, 야, 좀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은근 좀 어려운 것 같은데? 따야! 그렇지. 아흠. 됐다. 깼네. 이거 어떻게, 잠깐만. 아, 이거는 빨간색으로 해가지고 일로 오고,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오고, 아, 이거구나. 일로 왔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파란색으로 바꿔가지고 오고, 그 다음 빨간색으로 바꿔서 나가고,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바꿔서 또 나가고, 요거구나. 네, 게임 별로 어렵지 않죠? 게임 소리가 좀 너무 큰 것 같은데? 게임 소리 너무 큰 것 같으면 말씀해주세요. 지금이에요? 더럽게 귀찮구만. 됐어. 잠깐만. 여긴, 아, 이거는 이제 지금 그냥 가면 되죠? 아우! 죽을 뻔했네. 이은날 같은 거 해달라고요? 이거 마지막 스테이지 같은데 벌써? 벌써 마지막 스테이지야? 이건 이제 가다가 빨간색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요렇게 색깔 두 번 바꿔주고, 지금이다. 혁! 나이스하다. 잠깐만. 통째, 아유, 진짜 씨부랄. 아, 나 이렇게 막 집중해야 되는 거 이제는 귀찮단 말이야. 예전에 나 좋아했지. 어? 지금이야. 아니야! 왜 바꿔 색깔을! 그냥 대충 하자. 지금이야. 아니야! 잠깐만. 됐어. 딴? 오케이. 파란색 지나갈 때 지금 그렇지. 그 다음에 빨간색 지나갈 때 지금 빨간색, 파란색 지나갈 때 지금 와서 파란색. 아! 굳이 저걸! 이거 색깔 안 바꾸면 안 되나? 이거 색깔 안 바꾸고 한 색깔로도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 도전해봐야지. 안 된다. 방금 전에도 운 좋게 지나왔어. 포기해야 되겠다. 뭐하냐? 아, 나 진짜 답답하다. 오케이. 지금이야. 빨간색. 아씨, 불알. 아까랑 똑같이 했는데. 아씨.
지금이야, 파란색. 그렇지. 아니, 마지막 스테이지라고 또 집중을 해야 되냐? 아, 진짜 짜증나네. 아니야. 이런 거 좋아하잖아? 아, 위험? 아! 야, 집중도가 흐트러졌어요. 하지만 그래도 깨보겠습니다. 지금이야? 오케이, 그렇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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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넷, 다섯, 지금. 다, 아이고. <laughs> 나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셋, 넷, 다섯. 지금 가자. 오케이. 지금이야. 파라! 헤이! 새끼야. 여기만 지나가면 되네? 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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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파란색, 빨간색! 아, 그렇지! 어이구! 마지막 스테이지가 아니었네요? 뭐야, 이거. 더 어려운 데가 있겠다고? 내 기억으로 마지막 스테이지는 더 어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아니, 걔 같은 경우가? 오케이, 잠깐만. 어떻게든 되겠지. 자, 이거 먹고 빨리 빠져나와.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 빨간색. 아! 아, 바꿨는데! 아! 잠깐만, 야, 잠깐만. 나 여기서부터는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야, 게임 나 졸라 쉬운 줄 알았는데, 게임, 야, 쉽지가 않은데? 나 솔직히 오늘 좀 날로 쳐먹으려고 내가 이 게임 시작했거든요? 아, 근데, <laughs> 게임이 좀 어려운데? 아, 의외로 어려운데, 이거? 아, 내가 씨발, 나 게임을 존나 잘했나봐. <laughs> 아니, 날로 쳐먹으려고 했는데 게임이 좀 어려운데, 이거? 아니, 스테이지 좀 올라오니까 이게 좀 어려운데요? 아이씨. 아, 미치겠네. 아, 굳이 이런 게임 하는데 또 이 게임을 또 집중하면서 해야 된단 말이야? 아, 나 진짜. 야, 빨리 빠져나와. 아니, 또 다시 가야 되는데 이거 또 집중 안 했다가 또 죽으면은 다시 해야 되잖아. 파란색, 빨간색, 그렇지. 아우, 나이스하죠? 이거는 파란색, 빨간색. 그 다음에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파란색. 요거는 그냥 타이밍 잘 맞춰서 요렇게 지나와 주기만 하면 됩니다. 빨간색! 새끼야! 완벽한 1프레임 회피였어. 요거는 그냥 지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타이밍 맞춰서. 근데 뭐 타이밍이 나와야 지나가는데. 야, 이거 운빨 존망게임 아니냐 이거? 야, 으이? 타이밍 안 나오는데? 야, 타이밍 무조건 나오는 거 맞아 이거? 자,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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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그렇지. 아, 별로 안 어렵네. 아하! 나이스. 요거는 잠깐만. 아, 이거 빨간색만 피하면 되는구나 이거. 잠깐만. 땄, 땄. 요렇게 해가지고 빨간색만 피해주면 돼요. 나이스. 그 다음에 파란색만 피해주면 되겠지. 요런 식으로 한 칸씩 한 칸씩 전진.
게임 재미없어. 내가 왜 이걸 한다고 했지. 쌈노잼이야. 야, 파란색만 피해라. 파란색 못 피하면 천재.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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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잠깐만. 아, 야, 큰일이다 진짜. 야, 이거를 내가 뭔가 예전에는 뭐라 그래야 되냐, 예전에 내가 이거를 계산하면서 아, 파란색만 피한다는 생각으로 해야지 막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제는 그게 안 되고 그냥 순수하게 눈으로 보고 하는 게 더 잘 되는데요? 아, 그냥 눈으로 보고 피하는 게 더 편해 이제. 예전에는 내가 뭔가 공식을 생각을 해가지고 하는 거를 되게 좋아했는데 예전에도 원래 저렇게 막 휙휙 돌 때 저 안 움직였거든요? 오케이. 그냥 눈으로 보고 피합시다 그냥. 야, 위로. 됐네. 아니 이게 뭐 날먹이라고 하기보다는 잠깐만. 아, 어? 아, 요거 빨간색에만 닿으면 죽는 거죠? 그냥 요 사이로 이렇게 피해주면 될 겁니다. 오케이. 요 틈새로. 나이스. 야! 아! 아! 씨부랄! <laughs> 저거 어떻게 피해? 야, 저기서 저렇게 나오면 저거 어떻게 피해? 너무 빨리, 너무 성급하게 갔나? 잠깐만, 저기를. 아, 저 피하는 자리가 여기 있구나, 여기. 여기서 피해야 되는구나. 너무 빨리 가면 죽는 거네요. 오케이. 너무 급하게 가지 말고 천천히 피하면서 갑시다. 오케이. 야야, 아! 아! 죽을 뻔했어. 오! 뭐지 이건? 딸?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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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yes. 한 번에 다 먹어. 안 된다! 한 번에 못 먹어! 욕심내지 마! 병신아! 따야! 오케이. 잠깐, 이거는 꽤나 어려운 것 같은데? 하지만 보고 피해줍니다. 파란색. 빨, 파, 빨, 파, 빨, 파. 말하면서 하니까 더 헷갈리는데? 바로 클리어. 그렇지. 야, 이거 몇 레벨이냐, 이거? 이 정도면 이제 거의 다 깨지 않았을까? 이거는 이제 그냥 가면 되죠? 나 솔직히 여기 스테이지는 왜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 너무 쉬운데. 그냥 보고 그냥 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야, 여기 뭐 거의, 그냥 맵 자체가 거의 다 무적이에요. 안 죽어, 이거. 여기 너무 쉽게 만들었어. 헷갈리지도 않아요. 됐어. 라쿤인가? 잠깐만. 여기, 아, 맞다. 이거 나중 가면은 그 운빨 존망 그 맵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 그 운빨 존망 맵이 있지 않았냐? 그 막 졸라 튕기는 데 있는데, 거기. 잠깐만, 빨강, 파랑, 파랑, 빨강. 그렇지. 빨강, 파랑. 짜요! 하이, 하이! 좋았어. 어쩌다 보니까 씨발 피지컬 게임이 돼버렸네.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잠깐만요. 요거 올라올 때 요렇게 해주고. 야, 헷갈리지 않게 조심해줘라.
내가 말하다 보면 헷갈려. 그렇지. 됐어. 이게? 아, 일로 가면 더 쉽네요. 됐다. 깼다. 나이스하죠? 잠깐만, 이거 예. 이거는 이제 그 보면서 가면 됩니다. 그쵸? <laughs> 야, 근데 나 말하면서 못하겠어. <laughs> 말하면서 못하겠어. <laughs> 잠깐만요. 요거는 지금이죠? 그렇지. <clears throat> 오늘 뭔가 이렇게 다 사람 힘들게 만드는 <laughs> 게임을 이렇게 많이 하냐 오늘? 아니야. 야, 뭐야 이거. 아, 이게 라인이 움직여버리네 이거. 어, 쉣. 파란색일 때만 가면 되나? 미친. 지금이야. 지금이야. 타이밍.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 그렇지. 뿅. 아, 씨, 오늘 이런 게임을 했으면 안 되는데. <laughs> 저 이런 게임 하면 다음날이 피곤하거든요. <laughs> 저 요즘에는 이제 이런 집중하는 게임 하면 이제 정신적 에너지가 이제 소모가 되기 시작하면서 내일쯤 되면은 머리에 시냅스가 이제 잘 안 굴러갑니다. 벌써 시냅스가 이제 굳어가기 시작한 거야. <laughs> 아, 술 마시고 싶어. 야, 피곤하니까 술 먹고 싶어. 야, 술이 땡겨. 아, 잠깐만. 호. 오케이, 지금 빨리 가자. 나의 PG 컬을 믿고. 왜 바꿔? 병신인가? 아이, 호구 새끼. 아, 이씨. 오케이, 좋아. 조심. 딴. 잠깐만, 빨간색. 나이스. 아주 좋아. 잘하고 있어. 넌 지금 아주 충분히 잘하고 있어. 좋아. 야, 그렇지. 빨간색 쌍놈의 새끼야. 개멋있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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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거 내가 이걸로 설명했구나. 자, 나는 파란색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 거야. 자, 보여? 나는 파란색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어. 클릭을 하면서 나는 이제 빨간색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 거야. 내가 예전에 그랬던 것 같은데. 사실 좆도 필요 없죠? 그냥 보고 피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보고 피하면 돼요. 굳이 이거를? 네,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바뀔 때마다, 네, 예전에는 제가 이렇게 공략식으로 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렇게 했었지만 사실 다 좆도 필요 없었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어우, 와우, 지금이야. 나이스. 여기에요. 여기 운빨 존망맵. 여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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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게 한 번 죽으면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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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일단 먹어주고. 야, 일단 급하게 급하게 한번 가보자. 야, 와, 미친! 여기 뭔가 패턴이 있거든요. 원래 이 패턴을 이제 외우면은 되는데 이게 지금 패턴이 졸라 길어요. 이게 지금 이게 한 패턴이야. 그 패턴을 놓치면은 진짜 한참 기다려야 돼요 또.
개똥같이 만들어놨어 여기. 야 씨발 나가고 싶은데요? 아니 미친. 씨. 아, 맵을 잘못 만들었어 여기. 잠깐만 이거. 야 저거 어떻게 먹어? 아니 맵 졸라 대충 만들었어 씨. 잠깐만 내가 이게 보내줘. 지나와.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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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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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일단 살자. 일단 살고 보자. 다 지나가면 저거 먹고 싶은데? 열쇠 결계 보소. 이렇게 먹었다 새끼야. 자 이제 세 줄 나오죠? 요거 세 줄입니다. 오른쪽에 거 못 먹었는데? 이 새끼들의 궤도를 잘 보고 궤도를 피해서 다니자. 아! 안돼! 야! 아 씨발! <laughs> 내 열쇠! 아! 열쇠! 됐어! 이제 가기만 하면 돼. 오! 여기서 죽으면 이제 개빡치겠죠? 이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했는데. 잠깐, 잠깐만요. 오지마! 아 미친! 점점 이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오 됐다! 나이스! 조이기 라인이다 미친. 잠깐만요. 요거는 이제 와, 내가 이걸 깼다고요? 미친놈인가? <laughs> 내가 이걸 깼다고? 많이 어려운 것 같은데. 오케이 괜찮아요. 내가 이제 조금만 집중하면 이제 할 수 있지. 그렇지 새끼야. 저기 좀 빡센데? 아! 나 왜 바꿨어? 진짜 집중을 안 하네. 색깔을 좀 인식을 하면서 해야 되겠어. 눈깔로. 내 주변에 파란색이 오면 빨간색을 누르고, 아니지, 파란색이 오면 파란색을 눌러야지. 아 이것도 이제 똑같아. 빨간색 고속도로를 나는 달리고 있는 거야 지금. 어? 그러다가 이렇게 또 빨간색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진짜 편하긴 하다. <laughs> 게임이 쉽긴 하네. 오케이. 엄마, 엄마, 나 죽을 뻔했어요. 아, 라인 진짜 개많이 흔들린다 이거. 이거 언제 가라는 거지? 이때 가면 되겠다. 들어가. 나이스. 뭐지 여긴? 아 여기 거기구나. 하지만 지금 지나가요? 하이. 야 안돼! 오지마! 지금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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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now! Now! 그렇지. 에, 이게 아 여기 마지막 스테이지 같은데 이거? 딱 봐도 여기 마지막 스테이지 아니야 이거? 아닌가? 마지막 스테이지 같은데요?
이거 존나 막장이잖아 이거. 아, 마지막 아닌가요? 근데 여기가 더 쉬운 것 같은데? 여기 집중만 많이 하게 되지 여기 별로 어렵진 않거든요? 왠지 이런 스테이지가 기억이 나는 거 보니까 여기가 마지막 같은데? 색깔도 중간에 컬러를 바꿔야 되네. 이게 좁아가지고. 하지만 틈새 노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이야. 이거 컬러를 안 바꾸면 못 지나가나 여기를? 아, 지나가지네. 근데 이 집중하기 너무 싫다. 집중하기 되게 귀찮은데 어떡하지? 그냥 가. 오케이. 대충 가. 그렇지. 너의 동체 시력을 믿어. 빠른 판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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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하, 잠깐. 아, 눈 아파. <laughs> 지금이에요? 지금이야? 그렇지. 아, 다 깼네. 아, 저게 마지막이었네. 너구리 눈 움직이는 게 보이나? <laughs> 눈 크게 뜨고. 아, 이거 가끔 하니까 재밌네. 괜찮네. 자, 이거는 이제 끄고요. 야, 이거 말고 다른 플래시 게임 한번 볼까?